이번에는 클래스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클래스는 우선 정의를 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이 public class ClassPos를 정의했다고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XYZ의 멤버 변수가 있고 그리고 기본 생성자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기본 생성자가 있기에 저희는 이렇게 new를 통해서 생성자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값을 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new를 하지 않고 10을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구조체와 다르게 이렇게 선언하고 대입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클래스가 reference로 동작하기 때문입니다. 구조체는 이렇게 작업을 했을 경우에 오류가 생기지 않습니다. Reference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Reference는 바로가기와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4MB의 음악 파일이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윈도우즈에서 바로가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즈의 바로가기는 이렇게 바로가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바로가기는 실제 음악 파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동작이 reference와 같습니다. 이해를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냉장고와 포스트잇을 만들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예제는 일상생활에 비추어 보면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지만 컴퓨터는 이렇게 동작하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냉장고에 0번 칸, 1번 칸, 2번 칸, 3번 칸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스트잇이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 0번 칸이라고 적겠습니다. 이 안에 냉장고 0번 칸에 있는 사과를 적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그냥 0번 칸이라는 내용만 적는 것입니다. 그러면 냉장고 칸의 내용이 사과라는 것을 나중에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포스트잇에 냉장고 2번 칸이라고 적습니다. 저희는 현재 이 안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냉장고로 가보면 냉장고 칸의 내용은 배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포스트잇에 냉장고 번호가 적혀있다는 뜻은 내가 과일을 가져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엔 컴퓨터에서 주소를 가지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냉장고와 메모리가 동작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주소 1000번과 1001번과 1002번과 1003번이 있습니다. 각각에는 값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변수명이 cpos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안에 주소 1000을 넣었습니다. 여기 있는 주소 1000과 오른쪽에 있는 주소 1000은 같은 값이 있습니다. 그러면 cpos가 가리키는 실제 값은 2가 되는 것입니다. 이 cpos의 주소 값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cpos가 실제 가리키는 값은 4가 됩니다. 변수가 주소를 가지고 있다는 뜻은 실제 데이터 위치의 값을 가리킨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참조의 의미를 설명하겠습니다. 변수가 참조를 가지고 있다는 뜻은 변수가 실제 데이터를 가리킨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클래스의 heap에 참조 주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클래스 변수 cpos는 이 참조 주소와 같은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cpos가 이 heap에 있는 내용을 가리킨다는 뜻입니다. 이제 클래스 변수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메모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start 함수 안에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먼저 클래스 pos에 cpos 변수를 선언합니다. 이 값은 스택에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new class pos로 생성자를 실행하여 cpos에 대입합니다. heap에 cpos의 실제 데이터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이 값이 기본 생성자를 통해서 0으로 초기화됩니다. 이제 스택에 있는 cpos에서는 cpos의 실제 데이터의 위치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cpos가 heap에 있는 데이터를 가리킨다는 뜻입니다. 이제 각각의 값들의 값을 대입합니다. 그리고 값을 가져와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start 함수가 끝나면 이 cpos가 변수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garbage collector가 이 heap에 있는 변수도 제거합니다. 클래스의 reference는 이렇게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조체와 클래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조체의 값은 함수 안에 있을 경우 이렇게 스택에 생겨납니다. 그런데 클래스는 heap에 생기고 스택에서는 이 참조 주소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러면 클래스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ublic으로 클래스를 선언하고 cpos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xyz의 변수 값을 넣겠습니다.
이 내부에서 실제 기본 생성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cpos를 생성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Cx 값에 값을 대입하겠습니다. Y와 Z도 마찬가지로 대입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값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Y 값을 출력하고 Z 값을 출력합니다. 저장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0과 20과 30이 출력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추가 생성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추가 생성자를 알아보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보았듯이 기본 생성자는 추가하지 않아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값을 000으로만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초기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각각 xyz의 값을 대입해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구조체와 마찬가지로 추가 생성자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자에서 xyz의 변수를 받고 이 멤버 변수인 thisx와 thisy, thisz의 값을 대입합니다. 이렇게 생성자를 추가하면 저희는 이 cpos 변수에 10과 20, 30을 그대로 대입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메모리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후의 두 줄은 스타트 함수 안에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cpos가 스택에 생겨납니다. 그리고 heap에 실 데이터가 생겨납니다. 10과 20, 30을 받아서 생성자가 실행됩니다. 생성자의 xyz 변수가 10과 20, 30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thisx로 값을 대입하면 실제 데이터에 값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생성자가 종료하면 이 xyz의 변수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 equal이 실행되면 이 cpos가 실 데이터 위치를 참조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프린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타트 함수가 끝나면 cpos의 변수가 사라지고 나중에 garbage collect에서 실제 heap에 있는 데이터를 삭제합니다. 이 내용도 저번 시간에 이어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 생성자를 넣겠습니다. XYZ의 변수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thisx와 thisy, This z에 값을 입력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값을 생성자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류가 있는데 클래스 이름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값이 출력되었습니다. 잠시 후에는 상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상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클래스가 있습니다. 클래스는 변수와 함수의 모음이라고 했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추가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show 함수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 show 함수는 디버그 시 코딩 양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클래스와 instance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조금 생각해보면 클래스는 설계도이고 instance는 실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정의를 통해서 클래스에 변수와 함수를 넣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실 이 클래스는 메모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메모리에 생기는 것은 new를 했을 때입니다. 이것을 객체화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instance라고 합니다. 저희가 정의한 클래스를 new를 하는 작업이 instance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여러 개의 instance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 기본 자료형의 예를 들어보면 integer로 선언한 변수를 a, b, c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이 클래스도 여러 개의 instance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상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객체지향에서 객체 다음으로 중요한 개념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클래스를 정의할 때 다른 기능을 설계도상에서 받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parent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 parent 클래스는 x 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콜론과 parent를 입력하여 child는 parents를 상속받고 있습니다. 이 경우 상속을 받게 되면 상위 클래스의 기능이 전부 내 것이 됩니다. child에 있는 y 변수도 parent에 있는 x 변수도 child가 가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방금 전에 말했듯이 설계도를 생각해보면 child의 설계도에서는 xy 변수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상속된 클래스와 아닌 클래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Parents를 상속받은 이 child 클래스는 xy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처럼 child A 클래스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클래스와 상속을 받은 왼쪽의 child 클래스는 같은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왼쪽에 상속을 받은 child 클래스는 코드의 길이가 줄어듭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 삼각형 표시는 상속을 받을 때 사용하는 기호입니다. 이것을 클래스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child 클래스를 가지고 instance로 만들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parent와 child의 클래스를 실제로 사용하면 다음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트 안에서 child C 클래스를 만들고 C의 instance를 생성했습니다. 그래서 C에서는 X와 Y의 변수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린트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저희의 MonoBehaviour 클래스도 상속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플레이어 스크립트라는 클래스를 만들 때 MonoBehaviour의 상속을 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스피드와 파워 변수 말고도 MonoBehaviour에 있는 기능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MonoBehaviour에 있는 스타트 함수는 게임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기능으로는 이 스크립트를 game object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이 내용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씬이 있고 hierarchy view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3D object의 큐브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큐브에 저희는 스크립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스크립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에 C# 스크립트를 추가합니다. 여기에서 이름을 입력해야 합니다. 플레이어 스크립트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어 스크립트를 큐브에 집어넣겠습니다. 큐브를 클릭해보면 제일 아래에 스크립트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하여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렇게 플레이어 스크립트는 MonoBehaviour를 상속받고 있습니다. 이 MonoBehaviour를 상속받기 때문에 저희는 이 스타트 함수와 업데이트 함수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 말고도 다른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스타트 함수에서 transform을 통해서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장하고 유니티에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큐브가 myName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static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